네, 안녕하세요. 자, 구월 이십삼일 오후 다섯 시 삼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단기 매매 또는 자리만 지켜준다라고 하면 스윙, 중장기 매매 가능한 알트코인 말씀 하나 드렸고, 리플과 도지코인에 대해서 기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차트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필요하신 부분이 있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아니면 어, 뭐 다른 뭐 재료라든지 뉴스, 기사 이런 내용이 예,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어, 제 영상에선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어, 지금 예, 차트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영상에서는 글쎄요, 제가 뭐 짧게 말씀을 드릴 내용인데 길게 말씀드릴 내용은 아닙니다만, 비트코인이 일억 간다, 이억 간다, 삼억 간다, 예, 이제 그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죠. 저한테도 어, 질문을 주셨는데 과연 일억, 이억, 삼억 갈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죄송합니다만 저는 그런 어, 신적인 유튜버가 아닙니다. 예, 물론 그 정도의 능력이 되시는 예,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저는 어, 기술적 분석을 가지고서는 이억 간다, 삼억 간다라고 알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뭐 재료? 글쎄요, 어, 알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있을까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어, 계신다라고 했을 때, 저도 뭐 이렇게 유튜버 이렇게 보면은 제목이 이렇게 있어요. 뭐 이억, 뭐 일억 얼마 간다 이런. 예, 근데 시청을 안 하죠. <laughs> 네, 그걸 시청할 이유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저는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이억, 삼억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십억 이상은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다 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갈지 안 갈지 그 가격을 믿는 건 아니지만, 아, 이분이 그 정도의 어, 가격을 어, 정말로 믿고서는 매매를 하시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음, 뭐 백만 원, 천만 원, 오천만 원 이 정도를 들고 계시면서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확실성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한 삼십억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억 이상 간다라는 확실성이 있다라고 하면 한 삼십억은 예, 제가 매수할 의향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확실성은 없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답변을 드리면 예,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다만 제가 하나 이제 차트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일억, 이억, 삼억 뭐 이런 내용 말씀을 하시는데, 자, 이게 일 분봉이에요. 일 분봉 차트에서 제가 하나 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이 다음에 양봉이 나올까요? 음봉이 나올까요? 네, 혹시 지금 생각하시고 계시는 게 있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렇게 양봉이 나오죠. 그리고 또 양봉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와요. 그리고 또 양봉이 나와요. 그 다섯 번째 오 분 있다가 양봉이 나올까요? 음봉이 나올까요? 알 수 있습니까?
오 분 뒤, 일 분 뒤도 확실성이 없어요. 근데 이게 일억이 갈지 이억이 갈지 삼억이 갈지 이게 뭐 천만 원이 갈지 오백만 원이 이걸 어떻게 알죠? 아, 저는 예, 너무 신기합니다. 그 정도의 제가 어, 신적인 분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삼십억에서 삼십오억 정도는 예, 매수할 의향이 있습니다. 근데 어, 알 수 없기 때문에 예, 아, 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매수하기가 좀 어렵다. 자, 그러면 제가 이번 영상에서 조건을 하나 마저 말씀을 드려보면, 자, 이게 한 달, 한 달을 가리키는 자, 차트입니다. 지금 월 차트이죠. 월 차트에서 삼억에 갈지 이억에 갈지는 사실 몰라요. 근데 신고가를 찍기 위해서는 필요한 기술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밑에 여기 보시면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상승과 하락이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매수가 많아요. 분명히 누르는 모양은 있지만 지금 이 상태로 흘러간다. 보조지표상을 봤을 때는 분명히 긍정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예, 매수가 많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건이 뭐냐면 삼억, 이억, 십억 뭐 그건 모르겠고요. 지금 신고가를 찍어야 하는 그 과정이 중요하죠. 신고가를 넘어야 이제 일억이지 않습니까? 뭐 구천만 원도 못 찍었는데 일억, 이억, 삼억 얘기할 건 아니죠. 그쵸? 그러면 지금은 전에도 한번 제가 어, 하락과 저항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 캔들을 보셔야 돼요. 이 캔들. 상승을 만들어줬었던 윗꼬리, 하락을 만들어주고 반등이 나왔던 밑꼬리. 그러면 지금은 이 후에 최고가를 떠나서 지금 이 밑꼬리를 먹고 올라가야 돼요. 이 밑꼬리. 이 밑꼬리가 대략적인 가격을 보면, 자, 여기죠. 육천칠백, 대략 육천팔백입니다. 육천팔백까지 어떤 모양으로 가느냐를 보고 나중에 일억이든 이억이든 삼억이든 얘기를 하자. 지금 일 분, 이 분, 삼 분 앞도 제대로 알 수 없는데, 제대로 분석을 못 하는데 일억, 이억, 삼억을 지금 얘기한다. 이걸 논한다는 자체는 상당히 글쎄요. 어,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적인 존재이신 분들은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신적인 분들을 제외하고, 예, 이런 분들 제외하고, 예, 신과 같은 분들을 제외하고는, 예, 이거는 좀 잘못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밑꼬리를 어떤 식으로 먹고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중요한 위치를 도달해야 돼요. 그러기 전까지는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 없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억 이상에 대한 그리고 최고가에 대한 부분을 가기 위해서는 이 밑꼬리를 먹고 올라가야 된다. 여기는 상당히 어려운 저항짜리예요. 이 캔들이. 그래서 어, 이거는 누구를 비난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신적인 분들이 계세요. 계시겠죠. 이건 뭐 알 수 없죠. 그래서 누구를 누가 이런 걸 얘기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그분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제 실력이 부족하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제가 알 수 있는 것은 일단 이 꼬리를 먹고 올라가야 돼요. 그러기 전까지는 절대 상승에 대한 것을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이렇게 여기까지만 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일억과 이억, 뭐, 뭐 십억 정말로 알 수 없죠. 백억이 갈지 이 화폐 자체가 뭐 없어지고 코인만, 이건 진짜 알 수 없습니다. 예, 진짜 알 수 없지만 지금은 네, 그렇게 보는 것보다는 일 분 앞, 내일 하루 앞, 이 앞, 하루 바로 짧은 구간 앞이나 제대로 분석하고 먼저 해결을 해 나가야지, 뭐 지금 계속 만약에 빠지는데 일억, 이억 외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앞을, 예, 단타를 치십시오가 아닙니다. 앞을 먼저 알아야 된다. 알긴 어렵지만 우리가 그 흐름에 있어서 대응과 분명히 예, 분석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